잘못했어 안했어? 안전하게 졸업하자. 교복도 안 입고 말이야. 이게 빨간색, 회색, 검은색 티, 바지, 나이키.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? 사랑하는거 알제? 어? 앞으로 그러지 마. 알았어? 네. 너희 졸업할 때까지는 입는다.
네, 반갑습니다. 네, 중앙중학교에서 학생부장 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이강재입니다. 어, 아침에 비가 오긴 하는데요. 어, 저는 교통지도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일찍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지금 학교에 도착했는데요. 저희 학교는 학교 정문 바로 앞쪽이 차도로 이어진 만큼 학생들이 사실 도보하기에는 되게 좀 위험한 상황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지킴이 선생님이랑 학교 선생님들 여기 모여가지고 아침마다 이제 교통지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잠시 제가 교무실에 올라갔다가 시간 맞춰서 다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오신 분은 그 남구 시니어 클럽에서 저희 올해 교통지도를 도와주시는 어르신들이거든요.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제가 이제 일지에 사인을 해드려야 돼가지고 이게 방금 이렇게 뵙게 된 겁니다. 자, 그럼 저는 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매일 기운이 없어요. 어제 저녁 맛있게 먹었어?
네.
뭐 먹었습니까?
칼국수 먹었어요.
칼국수. 식당 가서 먹었어? 집에서 칼국수를 먹어?
아니, 그거 어제 배달시켜가지고.
아, 맛있겠다. 우리 학교 교통지도 수요일을 담당해 주시고 계신 김효명 선생님이십니다. 남구 시니어 클럽에서 도와주시는 분이 매일 네 분 나오십니다. 이렇게 학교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주고 계십니다. 원래는 제가 여기 학교 안까지 들어와서 여기 이 지점에서 학생들 이제 교통지도와 어, 용의복장 이제 지도를 하고 있는데, 오늘은 좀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제가 이제 교통지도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학생들을 이제 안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어서 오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체육교과를 담당하고 있어서 지금 학생들 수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수업은 라인 댄스를 할 건데요. 수업 중에 시간이 남는다면 저희 수족구도 지금 배우고 있는 중이라서 수족구 수업도 할 예정입니다. 아, 굉장히 여러분들 민망합니다. 그죠? 우리 착한 준이 안녕하세요. 이조 뭐 어디에서 막힙니까? 어, 역시 지금 보니까 라인 댄스 수업 시간이 조금 남을 것 같아서 수족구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이세요. 나이스, 한 번 더. 그렇지. 나이스, 한 번 더. 나이스. 그렇지. 자, 공. 네, 지금 삼, 사 교시는 제가 수업이 없는 시간이라서 학교폭력 관련 학생들 좀 면담을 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
아, 지금 학교폭력 관련 문제로 학생들과 상담을 한 후에 학부모와 상담을 좀 다시 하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어머님. 중앙중 학생부장 교사입니다. 자, 지금 제 동료 윤희욱 선생님과 함께 점심 식사를 하러 급식실로 가고 있습니다. 많이 드세요. 안녕하세요. 음, 안녕하세요. 전 밥을 먹고 난 후라서 되게 행복해하는 것 같습니다. 이따가 학생들 교문지도 나가서 무단 외출하는 건 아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대형 학교죠. 팔백 명이 넘는 학생들이 다니는 학교이기 때문에 또 오래된 건물 안에서 애들이 되게 답답할 거예요. 그래서 나오는 경우도 많아서 제가 한 번씩 좀 나와야 됩니다. 준이 일로 오세요. 얼굴은 왜 이렇게 젖어 있니? 무단외출은 좀 위험하다. 절대 하지 마. 주변 아파트에서 흡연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아파트도 한번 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 같으면은 조금 이제 응보적으로 좀 세게 나왔던 경향이 있었을 텐데 요즘 아이들 성향이 그렇게 하면 할수록 오히려 튕겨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거의 다 대화로 하고, 다만 오늘 제가 이렇게 아이들 일탈 행위를 발견한 게 있으면은 담임 선생님께서 꼭 안내를 드려가지고 부모님께도 전달이 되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 이제 핵심 스팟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어, 다행히 없네요. 보통 여기서 애들이 이제 골목이기 때문에 많이 피는데 오늘은 다행히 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애들이 안 나온 것 같습니다. 다행입니다. 제가 머리가 원래 안 이랬어요. 길게 하고 다녔었는데 삼 년째 하다 보니까 해가 지날수록 조금씩 짧아지더라고요, 머리가. 올해는 이제 삭발 컨셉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. 또 한마디 해주시죠.
아, 저도 말해도 되나요?
네.
학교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학생부장님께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<laughs>
저희가 한 번씩 이렇게 외부에 나와서 이게 둘러보면 이게 학교 측 창문으로 애들이 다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밖에 나가면 안 되겠다라는 경각심도 심어줄 수 있기 때문에 수업 준비를 하러 다시 학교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그래서 오늘 아침에 왜 울고 있었어?
네? 아니, 괜찮아요.
음, 그 의견에 관해서 이제 학년부장님과 좀 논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뵈러 가는 중입니다.
그러니까 교육적인 차원에서라도 애들 스스로가 갈등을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그런
그래서 학교 폭력으로 하되 그 대화 모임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셨는데, 알겠습니다.
음, 음.
네, 고생 많으십니다. 네. 학교폭력 가해 관련, 피해 관련 학생들이 모여서 서로 이제 한번 풀어보려는 대화 모임을 할 예정입니다. 이제 대화 모임의 장소로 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
오늘 일과를 마치고 이제 퇴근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부장님 내일 뵙겠습니다.
네, 내일 뵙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보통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사이에 제가 퇴근하고요. 오늘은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출장이 있기 때문에 집에 늦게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네, 따라오지 마세요. 이제 고생하셨습니다.